안녕하세요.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나아가고 있는 올댓뷰티아카데미 신촌지점 아트반 수강생 김수현입니다. 제가 화장품 관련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매일 제품을 발라보니 점차 적성과 역량이 맞다 느꼈고, 저 또한 다른 분들께 메이크업을 시연하고 아름다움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메이크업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학원을 알아보던 중 서울과 수도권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베테랑 강사님들께 교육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올댓뷰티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 신뢰와 확신이 생겼고 더 나아가 취업 연계도 지원해주는 특점이 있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처음으로 내가 아닌 다른 분께 상호로 무대 메이크업을 진행했었는데 매우 떨리고 긴장되었지만 수강생분들과 즐겁게 완성했던 게 가장 추억에 남습니다. 이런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직접 시범 보여주신 강사님도 같이 웃고 친절히 알려주셔서 부담 없이 재밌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 없어 미숙하고 실수도 많았지만 친절하고 꼼꼼한 올댓뷰티 강사님만의 메이크업 이론부터 각 과제의 핵심 포인트를 배워가며 연습했던 점이 원패스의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 음, 메이크업은 내 얼굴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얼굴 구조에 맞게 시연하고 연습해가며 익혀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또한 국가 자격증은 감점제이기 때문에 위생, 실수하는 부분을 꼭 체크하면서 연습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